지금까지 신었던 가장 편한 농구화 리뷰를 준비했는데요. 사전에 각자 다섯 개씩 편했던 농구화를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중복을 다 제외하고 월드컵을 만들었어요. 토론하시면서 가장 편했던 농구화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와, 이거 무조건.
어, 줌프릭이랑
와, 줌 브레이브 투.
이거 무조건 왼쪽이지.
아, 줌브레이브.
줌프릭이지.
줌브레이브 못 이겨요,
근데 줌브레이브
저
근데.
이기지.
신어봤어?
줌브레이브 아니
신어봤죠?
대표님.
나 한 여덟 개 신었어. 근데 저거 잘 터져. 근데 너무 편해.
줌 브레이브가 잘 줌 브레이브 시리즈가 많이 잘 타죠.
근데 봐봐요.
쓸 때.
줌프릭도 훈이가 진짜 편하다 했어요. 저한테 추천해줬는데 이거는 브레이브 가야지.
아, 저건 진짜 편해.
이거는
음, 맞아 맞아.
네.
그치, 줌브레이브 가야지.
너무
이게 르브론 원인가요, 그럼?
르브론 원.
르브론 one이지. 어.
어.
아, 저는 르브론 믿고 거르는.
이어 무조건.
어.
아, 저거는 완전 달랐어.
아, 진짜요?
아니.
저때 계속 저렇게 나왔어야 됐어요.
어, 이거 방금 방금 말, 그 창이 발언했던 거
맞아 맞아.
아니야, 농구하시는 분들 다 공감하실 거야.
꼭 써주세요. 쇼츠에 르브론 거른다. 아, 이거는 끝났다.
아니 가드 출, 넌 몰라서 근데 가드 출신들은 르브론을 좀 많이 걸러.
르브론 절대 안 신지. 너무
무거워서.
무관합니다.
무겁고.
아, 근데 그 이후에 조금 이제 무거워지다 요즘에 좀 디자인적으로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 저 때는 저거 진짜 편했어.
네.
약간 좀 조금 딱딱한 감이 살짝 있었어. 근데 무겁진 않았어. 진짜 편했어.
줌
그래도 근데 줌브레이브는 자, 그럼 각자 선택 뭐야?
형 초등학교 때면 저는 일 점 오요.
저도.
근데 지금 이, 저건 이길 수 없네. 왜냐면 안 신어본 사람이 너무 많아.
네.
그러니까 줌 브레이브.
와, 저거 진짜 다시 신을 수 있는 기회 나오면은 진짜 신어봤으면 좋겠다. 까드들 많이 신었어.
네, 맞아요.
아,
어,
one이야?
one이랑, 아, 이거는 무조건 코비 식스지.
one이랑 코비 식스. 안정성이 조금 코비 식스 떨어지죠. 저 때는 진짜 에어가 줌이 줌 에어가 잘 터졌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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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이키 가면 교환을 해줬어.
바꿔, 바꾸고.
공짜로.
그래서 겨울에 잘 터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겨울에 에, 예열이 안 된 상태에서 뛰면 에어가 깨져 깨져.
맞아, 맞아.
그러면은 그 소리가 나.
맞아요. 이렇게 하는 거.
일단 에어 나가는 소리가
이런 소리. 근데 우선 코비는 지금 딱 저거를 내가 나도 신고 있는데 이게 좀 얇잖아 가죽이.
네.
그래서 좀 잘 늘어나. 사이즈가 좀 금방 늘어나 신발 자체가. 약간 그런 감이 있어. 저 옆, 옆 가죽이 좀 늘어나는 느낌? 이게 살짝 있어.
그래서 제가 말한 거예요. 그래도 편한 거로 따지자면 확실히 코비가 편하긴 하지.
네, 근데 진짜 편하긴 했어,
네.
맞아 맞아, 편해.
코비가.
오케이, 코비 식.
나 이거 난 아예 보지도 않아.
아, 잠깐 잠깐만. 하이퍼덩크 로우 이천십칠
무조건, 무조건 하이퍼덩크. 나는.
씨피쓰리 와.
나는 무조건 하이퍼덩크.
씨피쓰리 파이브.
나왔다 크리스탈.
나는 하이퍼덩크 로우 말고 디자인적으로 하이가 좀 예뻐가지고 하이를 신었었던 것 같아. 원래 높은 시-, 농구 안 신는데 그 되게 예쁘게 빠졌던 게 있었어. 근데 저건 안,
또 높은 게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안 어울리는 사람이 있어서. 근데 보통 씨피는 가드들은 이렇게 미드랑 높은 걸 별로 선호하진, 선호하질 않아서 저 때 나오던 거보다 조금 더 높아요.
씨피가 높아? 아,
이 여기 발목이 높으면 발목이 안 돌아가는 줄 아는 사람들이 좀 있어. 신발이 잡아주는 줄 알고. 전혀 관계없잖아.
음. 네, 맞아요.
관계 그냥 마음 이게 심적으로 맞아,
심, 아, 심적 안정감이
아, 그, 그리고
심적 안정감이
다른.
솔직히 그 높은 거 신으면 사, 좀 다리가 좀 느려 보여.
다르죠.
나는 그렇게 생각해.
아, 그치. 그거랑 검은색.
아, 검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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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항상 낮은 거를 좀 더 추구했지.
근데 너
난 하이퍼덩크.
하이퍼덩크 로우가
나도 하이퍼덩크 로우가
아니, 아니.
맞는 것 같습니다.
하이퍼덩크.
아, 잠깐.
뭐야, 줌 뭐야 이거?
아, 와, 하이퍼덩크가 많네.
난 무조건 십이.
줌 업템포네 저거는.
내 인생 신발이거든 십이.
저는 업템포. 형은요?
하이퍼덩크가 편하다는데 나는 신어본 결과는 업템포가 나쁘진 않았어. 신을만 했어.
아, 업템포로 가시죠, 그럼.
네.
업템포.
잘 몰라.
파이브.
아, 옛날 옛날 사람들이라 그래. 아,
와, 저 오른쪽 거 누구 거야?
저게 그나마 좀 최신 아니야?
이거 왼쪽 가면 맞아, 최신이 너무 많이 신어요.
여기서?
맞아요.
어.
형광색 밑에 저 깔창 색깔 때문에 가드들이 되게 많이 신었어요.
그치, 그치.
맞아, 저거 색깔이 예쁘잖아 또.
저거 색깔 때문에. 아니, 저거 언제 신었어?
중삼 아니면 고일, 고일,
이거 늦게
아,
고일 같은데.
나왔어.
왜냐면 나는 은퇴하고 본 거 같아.
저 신발, 저 신발 진짜 좋아해요.
저는 무조건 게이머.
저도 게이머.
게이머? 오케이, 나도 게이머.
나도 게이머.
디자인적. 나는 줌플라이트.
슈퍼라이트 아시죠?
나도 줌플라이트.
아니, 줌플라이트 가야지. 씨피는 나는 솔직히 씨피도 가볍다고 느낌 못 받아.
진짜 편한데?
아, 씨피도 조금 무겁긴 해요.
어, 그치.
네. 아까 나왔던 업템포랑 줌플라이트랑 달라. 똑같이 생겼는데 자세히 보면 뒤에 꼬다리가 있고 없고 차이. 제가 볼 때 업템포보다 적게 조금 저게 조금 더 가벼웠어요.
가벼워. 맞아, 나도
네.
아, 진짜?
그렇게 느껴. 그리고 저게 키드가 신어도 유명해진 것 같아.
네.
야, 근데 그냥 플라이트로 가자.
어, 플라이트.
플라이트로 가십시오.
예.
아, 십이 이렇게 들었어.
와, 십일 로우가 있어?
근데 난 코비포를 거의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 거의 이 학년 거의 중순까지는 코비포만 신었어.
코비포.
아, 근데 버려야 돼.
나는 코비포 할래. 왜냐하면 내일 코비포 드로우 해야 되고.
나도 코비포.
나도.
<laughs> 어, 부전승.
와, 부전승
부전승이 있어?
어.
호우.
아, 근데
어우.
자, 바로 올라왔어.
일단 뭐 나는 코비 식스.
나도
나도 코비 식스.
저도 코베 식스.
식스. 어, 나는
나 줌부.
줌 브레이브.
줌부.
줌부 투.
왼쪽.
이거 업템포지.
줌부 투. 진짜 편해.
줌브레이브.
저거 진짜 편해.
코비.
나도 코비.
난 코비.
코비.
난 코비 포.
코비 파이브.
나 나도 파이브.
아, 이건 코비 파이브 진짜 내구,
코비 파이브는 부전승이라 아까 얘기 못했는데 저거 잘 찢어져.
네, 내구성이 너무 떨어져요.
맞아. 자이언 대학교 때 터지지 옆에 터지잖아.
옆에 네, 옆에 옆에.
여기가 꼭 터져.
네. 그리고 저기 줌플라이트 끈이 제일 길어. 끈 중에.
오, 맞아 맞아.
끈 중에 제일 길어.
그
근데 저거 오래 신는 사람 알아? 요렇게 붙을 때까지 신으면 끈이 어디까지 오냐면 진짜 목까지 와.
아, 아, 그치. 계속 찢어져요.
아, 진짜 거짓말을. 좀만 오버하면 목까지 와.
근데 코비 파이브 가야지 이거.
어, 맞아. <laughs> 코비 파이브.
Yes.
부전승 인정.
좋아, 하이퍼 게이머.
자, 와, 파이브, 식스.
나는 파이브. 나는 무조건 파이브.
저는 식스로 하겠습니다.
오, 식스?
나는 파이브.
이유는?
저는 솔직히 파이브는 안 신어봤고 저 식스는 신어봤는데 식스가 워낙 너무 편했었어요. 근데
르브론은 센터 포지션 위주로 갔다면 코비는 one 때보다 점점 좋아져서 나는 마지막에 나온 게 몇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 난 그것까지 아직도 있고 많이 신었어. 그런데 결론은
나는 코비 파이브. 뭔가 디자인적으로도 코비 파이브가 훨씬 더 이뻤어.
디자인 예뻤어.
저 때 코비 파이브 나오고 식스 딱 나왔는데 무슨 뱀 무늬처럼 저거 보고 사람들 겁나 뭐라 했거든.
네, 여기. 그리고 처음 나온 게 약간 그 군대 느낌으로, 네, camo 느낌으로
camo.
맞아요.
인기가 없었어.
코비 파이브 또 단점이 비닐 같은 소재인 거 알지?
네,
저런 거 막 떨어지는 거 알아?
맞아요, 맞아요.
갈라지고?
갈라지잖아요.
이 터지는 것도 문제지만 스티커 같이 떨어져 약간 느낌이.
하지만 코비 파이브.
나도 코비 파이브.
파이브 아시죠?
나도 게이머 같아.
이거 무조건 게이머. 저 게이머 내 방송 일 등.
난 무조건
진짜.
아, 무조건
줌브 투.
아, 이거, 이거 양보 못해요.
줌부투지 진짜. 줌브레이브.
나는 줌브레이브 투를 막 이렇게 신어보고 오래 농구를 해보지 않아가지고.
게이머야.
내가 중학교 때 계속 저걸 많이 신었어. 그러니까 너무 좋다는 거 느끼고. 그래 내 대학교 올라가면서 대학교에서 감독님이 너 사고 싶은 신발 말해라. 다 사주겠다.
오.
저거를 말했어.
선수했을 때 저 신발이 한 팀당 한 두세 명씩은 진짜 다 신고 있었어요.
저 줌브레이브 투는
맞아. 그건 맞긴 해.
어, 진짜 한 두세
한
그것도 맞긴 해.
명씩 신었어요.
팀에 열두 명, 열세 명이 신었어. 감독님까지.
아, 그러면 아, 그, 아, 나도 감독님까지 신는다고 하니까 줌브레이브 해야지.
아 진짜 그 정도로 많이 신었어. 정말. 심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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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들 많이 신었어.
신발
아, 알지? 농구화 다 신은 거 아빠가 신잖아.
뭔가 다시 가.
<laughs> 그 이 층 보면 이제 관중석에 아버님들도 많이 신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투.
나도 저도
저도 줌브 투. 코비는 약간 파이브 때부터 이제 진짜
맞아요.
맞아요, 진짜.
최고다 나오지.
파이브 때 완전 전성기였죠.
줌브 투. 결승. 아 이건
지금 코비 파이브 구하기가 그렇게 어려워요.
어, 아니, 크림이 올라와 있어.
아니, 크림에 올라와 있어.
진짜 비싸.
가격대는 얼마예요?
팔십만 원? 막 육십만 원까지 갈걸?
색깔별로 다 다르지.
네.
아, 현재 가격으로 보면 야 줌브는 못 구하지.
그렇지.
줌브는 아예 못 구하니. 나오지도 않아요.
약간 내가 정확히 차로 표현하면 줌브 투는 승차감이 좋고 코비 파이브는 하차감이 좋은 것 같아. <laughs> 멋있어.
맞아.
아, 편하긴 한데 근데 줌브 투는 진짜 편해.
멋있어. 네.
지금 뭔가 만약에 둘 중에 하나를 구할 수 있다 하면 줌브레이브 신으면 사람들이 다 와 이럴걸?
어. 야 저거 어떻게 어디서 왔냐?
진짜 우와, 뭐야 저거.
아, 그 정도 희귀해서.
저거는
거기다
아하, 희귀하다.
구할 수가 없어.
색깔까지 누렇지가 않다? 아, 그러면은 야 과거에서 왔냐?
<laughs> 그러면 야, 관리를 얼마나 잘한 거야?
줌브레이브 투의 단점을 안 신어봤으니까 하나 얘기하면 코비 파이브보단 좀 무거워.
내 말에 투가 그쵸, 그쵸.
음, 무게는 좀 있어. 약간 뒤축이 무거운 느낌이 살짝 있어.
음.
근데 내구성이 좋아. 줌 에어 빼고는. 근데 사실 그때 당시 에어 터져도 그냥 신고 했잖아.
맞아요. 근데 대부분 그냥 신지 않아요?
어, 맞아 맞아.
네.
딱 자기 의자 한 명씩만 얘기해보자.
나는 파이브.
파이브? 오케이.
저도 파이브로 하겠습니다.
파이브.
네.
기범이냐 나, 나의 선택이 잘렸네. 둘 다 줌브투 하면은 이제 촬영 안 끝나는 거고.
저게 추억 잊지 못할 것 같아.
그치.
나는 줌 브레이브.
나도 추억으로 따지면 줌브 투를 넘어설 수는 없어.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거는 우리 동점으로 가야 되겠다. 결론을 낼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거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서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그걸 최종 일 위로 한번
댓글로 한번.
오, 좋습니다.
결정하도록 한번 해보자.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까지.
여기까지.